거예요? 태수미 변호사랑?
네?
아니 저기 팽나무 아래에서 둘이 뭐 한참 얘기하던데.
무슨 얘기 했는지 말해주면 게시판에 또 올릴 겁니까?
네? 아니 내가 뭐 어쨌다고. 아니 뭐 하는 짓이에요?
한 번만 더 그런 행동을 하면 권민우 변호사의 뒤통수를 때릴 겁니다. 명치를 세게 칠 수도 있고요. 당하고만 살지 않습니다.
뭐가 그렇게 당당해요, 우변은? 막말로 게시판에 그걸 내가 썼든 누가 썼든 어쨌든 다 맞는 말이잖아요. 우변 아버지랑 대표님 대학 선후배 사이인 것도 맞고 부정취업 한 것도 맞잖아요. 근데 뭐가 그렇게 당당하냐고요.